삶의 가치는 과정 속의 태도에 있습니다. 화려한 선물보다 오히려 마음이 담긴 한 끼 식사가 사람의 마음을 울립니다. 누군가의 허물을 들추어내고 비난하는 것은 어리석음입니다. 고집스럽고 완고한 사람을 대할 때 노하거나 적대적으로 다가가면 그 완고함은 더욱 깊어질 뿐입니다. 사람을 깊이 알기 전에는 자신의 마음을 드러내지 않는 것이 지혜입니다. 쉽게 분노하는 사람과 대할 때는 불필요한 충돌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조심해야 합니다. 욕망을 이기는 길은 아는 것과 참는 것의 두 개 기둥으로 이루어집니다. 현인은 속임수를 알면서도 침묵하고 누군가의 거짓을 꿰뚫어 보면서도 그 진실을 말로 드러내지 않습니다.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중심을 지키는 태도는 품격이자 지혜입니다.